안녕하세요. 저는 원율입니다. 오늘은 돌고래를 그려볼 건데요. 일단 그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릴 거예요. 일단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그렸죠. 이렇게요. 그리고 이쪽에 눈을 동그랗게 귀엽게 귀엽게 그려도 되고 화난 것처럼 그려도 되고, 그리고 이렇게 꼬리를 약간 그쪽이 좀 위쪽에 이렇게 되도록, 그리고 이쪽도 위에 그릴까 아래 그릴까 생각하고 저는 위에 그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동그라미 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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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준 다음에 이쪽에 또 수영할 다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위에는 이렇게, 얘를 거꾸로 해서 이렇게 만들고요. 또 아래로 똑같이 해주고요. 이렇게 아래 있는 돌고래. 그 다음 이렇게 돌고래 그림은 완성됐잖아요. 근데 이렇게 색칠 좀 약간 좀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쭉 쪽엔 이렇게 보름달도 해도 되고 초승달, 아니면 반달, 상윤달, 금은달 그렇게 다 해도 돼요. 저는 보름달을 그렸고요. 이쪽에 이렇게 이렇게 쭉쭉쭉 그리는데 이쪽은 하지 마세요. 그러면 또 돌고래 그림 망치게 되니까. 이쪽도 살짝 약간 이걸 어두운 부분, 아니, 이게 손으로 지울 수가 있나? 손으로 다행히 지울 수 있어요. 근데 잘 안 지워지네. 이렇게 해준 다음 쭉 있잖아요. 쭉을 약간 더 이렇게 해주면 봐봐요. 이야, 이쁘게 돌고래가 이쪽 다리 보세요. 근데 좀 더 친구를 추가하고 싶으면 아니면은 그렇게 좀 이렇게 해서 뒤에 그림은 이쪽에 이름까지 썼는데 한번 해볼까요? 이쪽에도 이쪽에 돌 이렇게 써주고 돌 그리고 고, 레, 그, 림 이렇게 진짜 돌고래가 살아있는 것 같죠? 이제 이렇게 해서 돌고래 그림 완성됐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요. 그럼 안녕!